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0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뱅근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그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4장 39절부터 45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39절에서 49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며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은 민수기 14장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14장은 가나안 정탐 후 돌아온 각 지파의 12명의 지휘관들의 정탐 보고를 들은 백성들의 반응이 나오는 내용입니다. 가나안 땅은 어떤 땅입니까? 민수기 13장 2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목도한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했지요. 애굽에서 종으로 비참하게 전락되어 살아갈 때 그들의 신음과 고통 중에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었던 신앙의 간증들이 있는 하나님과의 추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애굽을 탈출하게 인도하셨습니다. 그것도 빈손으로 나온 것도 아니고 이웃 사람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셨고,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에게 은혜를 받게 하셔서 은금 패물을 가지고 나오는 은혜도 경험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셨지요. 애굽 땅 라암셋에서 출발한 이들은 갈라진 홍해 바다에 마른 땅으로 난 세길을 통해 탈출하는 남다른 은혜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목마를 때 쓴물을 단물로 만들어 주셨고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땀 흘려 수고도 안 했는데 값없이 만나로 메추라기로 먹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충분히 알만한 상황들이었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바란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는 드디어 그들의 목적지인 가나안 땅이 눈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정탐꾼의 보고를 받게 됩니다. 이들은 12명의 정탐꾼의 보고에 크게 실망을 합니다. 과반수가 훨씬 넘는 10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보고합니다. 민수기 13장 32절 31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언제는 자기들이 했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었지요. 이렇게 다수의 의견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새도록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통곡하며 웁니다. 원망하면서 말이지요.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라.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렇게 말하면서 말이지요.
원망하는 데는 밤새도록 열심을 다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데는 밤새도록 기도했다고 한 기록은 없습니다. 이렇게 원망에 힘을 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는데 두 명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는 아직 들어보지 않았습니다. 큰일 앞에 신중하지도 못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으며 큰 슬픔과 분노로 온 회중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여호수아와 갈렙은 10명의 정탐꾼과 다른 말을 합니다. 눈치채셨나요? 어떻게 다른 말을 할까요? 하나님 중심으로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원망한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34절에 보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면 어떻게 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출애굽한 1세대는 그들이 원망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갑니다. 40년간 광야에서 제약을 담당한 후 광야에서 소멸되며 죽어야 했지요. 이것이 원망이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정탐 보고를 악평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망하게 한 10명의 정탐꾼은 하나님 앞에서 재앙으로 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순종을 이렇게 호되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는 자기들이 스스로 가나안 땅에 올라간다고 하는 거예요. 모세에게 묻지도 않고요. 묻지 않는 것은 고사하고 모세가 말려도 갑니다. 40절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말합니다. 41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 그 칼에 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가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44절을 보면요.
그래도 그들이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그래도 그들이 올라갑니다. 무슨 청개구리 신앙도 아니고 이렇게 불순종만 하는 겁니다. 불순종한 그들의 대가는 대적들에 의한 죽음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 반대로만 가는 불순종을 사랑하는 청개구리 같은 신앙은 없을까요? 가라면 안 가고 가지 말라고 하면 그래도 올라가자 하는 이런 모습 말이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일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법으로 열심과 노력을 최선을 다하는 일 말이지요. 이것보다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에 우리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런 믿음의 언어보다 내가, 우리가 그래도 올라가자라는 불신앙의 말들이, 원망의 말들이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돌아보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마음의 질병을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기쁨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강건하도록 역사해 주시고 회복 중인 성도들에게 급속한 회복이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부모님을 위해, 자녀를 위해, 직장을 위해, 사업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에 하나님 속히 응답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삶 위에 항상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어 하나님을 순종하는 일에 귀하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변함없이 기도하는 기도에 하나님 교통해 주시고 새 힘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며 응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